뭐가 문제죠? 조심히 다니세요.
솔직히 난 언더마인을 좋게 생각한 적이 없어. 험악한 거리, 음습한 뒷거래, 서민들의 마지막 동전까지 착취하는 폭력 배토목들까지 다 골불견이었어. 갤리윅스가 영원히 사라졌다 해도 그것만으로는 이 도시가 변하지 않아. 진정한 변화는 오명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끝까지 남아 서로를 지키는 이들로부터 시작될 거야. 바로 렌직처럼 말이지. 언더마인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려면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해야 하고. 자, 그럼 시작해보자고.
Job's done.
여기 책임자 고블린은 나야. 즐거운 대화였어. 이제 가봐.